하나, 둘, 셋. 오케이. 오늘 엄청 피곤합니다. 컨디션 엄청 좋거든요. 이런 지쳐있는, 약간 지쳐있는 그 뭐랄까 HP가 살짝 떨어져 있는 그런 컨디션에도 불구하고 파이트 있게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신문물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름하여 다이슨 V12 디텍트 슬림. 오늘은 다이슨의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고요. 제가 다이슨 Month 팝업 스토어를 쇼츠로 1분짜리 영상으로 파바박 팍 파박 팍 팍 팍 압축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구할 수가 없어, 구할 수가. 뭐 샤넬이야 이거? 한번 체험해보러 가겠습니다. Go go go! 아, 안녕하세요.
청소기 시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기서는 다이슨 청소기 V15 디텍트와 V12 디텍트 슬림 두 가지 제품 시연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건 지금 내가 빨아들인 먼지에 그 sensing한 거예요?
네.
오, 아, 여기 이렇게 V12랑 V15가 있는데 12랑 15는 무슨 숫자인지 모르겠지만 12가 좀 더 작고요, 15가 큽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얘는 좀 더 큰 배기량의 차량처럼 힘은 더 좋을 수 있으나 아무래도 이 중년 여성분들이 하기엔 조금 제가 들기에도 좀 손이 아프거든요. 제가 실제로 이 정도 크기의 다이슨 제품이 있습니다. 오래 하고 나면은 밥 먹을 때 손이 벌벌벌 떨려요. 근데 요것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제공을 받아 쓰고 있는데 밥 먹을 때 손이 안 떨립니다. 집안에 어머니에게 선물을 드린다 혹은 뭐 나이 드신 아버지에게 선물을 드린다 할 때는 12라인을 추천을 드리고, 그 밖에는 아주 미세한 어떤 그런 뭐 빨아들이는 압력의 차이 뭐 이런 게 있다는데 그 수치가 그렇게 막 의미 깊을 정도의 차이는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다이슨 직원 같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이슨 헬시홈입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저희가 실제 집의 모습처럼 재현해 놓은 공간인데요.
네.
집안 곳곳에 수방에 있는 이제 공기를 오염시키는 오염물질들을 확인해 보실 겁니다.
잡지는 뭐가 있을까요? 피부 각질?
I know it's me you see reflection.
안녕하세요.
The meaning of your being is you can't resist my nectar.
순환을 계속 시켜준 다음에 나쁜 건 중간중간 자기가 먹어주는.
네, 맞습니다.
네.
Bring it up a notch, 'cause I'm making an entrance. You say don't have enough, you gotta play your
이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다양한 혜택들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오셔서 경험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In a million.
그걸 근데 사실 그런 백화점 가가지고 보여주는 그런 걸로 여러분들이 성에 차지 않을 거 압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서 직접 쓰고 제가 다이슨 V12 디텍트 슬림을 한번 어떤 형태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며칠을 진짜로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거치대를 요 버전을 썼거든요. 얘들이 아직은 제 어떤 의견이 전달되지 않아서 이게 회전되는 버전이 아직 안 나왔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제품 좋습니다. 좋은데 이제 이게 아쉬운 게 요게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뿅 하면은 요거는 여기다가 걸어놓고 이렇게 해서 배터리도 이제는 제 예전 버전은 배터리 교체가 안 되는 건데 배터리 교체가 되는 버전이라는 거. 여기 뜹니다. 얼마 동안 쓸 수 있는지. 웬만하면 30분 동안은 최소 굴러간다. 뭐 디자인이 이렇습니다. 아무튼간 약간 다이슨은 그런 것 같아요. 집에 벽에 요거 정도 하나 꽂혀 있으면 저 녀석 청소기 하나는 좋은 거 챙겨놨네 같은 느낌을 좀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디자인이고, 제가 이제 이 이름에 detect라는 게 왜 나왔는지를 설명해주는 이 요봉, 이렇게 해서 이게 뭘 많이 준다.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요건 알 거고, 얘는 이제 뾰족이 이렇게 빠는 애, 얘는 그래서 빠는 애라서 길고, 그 다음 얘가 우리 그 detect라는 이름을 붙여준, 여기서 뿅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먼지를 detect 할 수, detect 뭐야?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너무 옛날인가? 그 뭔가 이제 발견한다. 그냥 가볍게 설명을 보여줄 때는 여기 이렇게 초록색이 보입니다. 지금 이 먼지 보입니까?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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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나와, 나와. 이 보이지도 않던 먼지가 이렇게 보여. 근데 한번 지나가고 나면 먼지가 안 보여. 이게 정말 청소하는 사람의 쾌감을 엄청 향상시키는 그런 아이템인데, 근데 이 정도 먼지면 사실 되게 양호한 편이고, 와, 침실은 이따 보여주겠지만 우리 눈으로 detect 할 수 있게 만드는 청소기와 동시에 얘가 먼지를 빨아들여서 이 먼지가 어떤 먼지다라고 지가 detect하는 기능, 두 가지 detect의 용례를 붙였다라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방금 되게 주현영 같은 시선 처리였다. 용례? 용어? 아무튼 <laughs> 얘가 이렇게 둘 중에 뭐 이렇게 좀 펴볼게. 띡! 이거 누르면 이렇게 돼. 뭐 이런 데를 빨다가 여기가 지가 빤 먼지가 먼지 수치를 제공하고 있어. 좀 먼지가 많다 싶으면 갑자기 이래. 더 세게 해서 지가 먼지 상황을 detect를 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방금 내가 빤 게 PM10보다 큰 거, 60보다 큰 거, 뭐 180보다 큰 거, PM500보다 큰 거 해가지고 지가 빨아들인 먼지를 분석을 합니다. 뭐 그런 기능이 있다 라는 걸 설명을 해드리고, 이게 이제 얘네들이 자랑했던 이름이 hair screw tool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집 청소기를 보면 여기 끝에 새까맣게 그 머리카락이 뱅뱅뱅뱅 돌려져 있어요. 나중에 칼로 싹 긁어가지고 뜯어냈어야 되는데, 요걸로 하면은 그런 거 없이 호로록 들어간다는 게 우리 팝업 스토어 영상에 나와 있죠. 오호. 이렇게 해서 강아지나 긴 머리 사람의 머리털 같은 경우를 잘 빨아들일 수 있는 hair screw roll이 있어서 요거는 이렇게도 가능해요. 이렇게 해서 그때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부자리나 소파 할 수 있고, 그다음 나머지는 뭐 보면 알겠죠? 좀 눌러붙은 먼지 이렇게 슥슥슥 솔질해가면서 닦을 수 있는 모양별로 좁은 곳, 조금 넓은 곳, 이렇게 해서 대충 뭐 이 청소 툴은 대충 그렇게 돼 있고요. 그럼 뭐 이렇게 툴을 많이 줍니다. 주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메인으로 쓰실 거면 이거를 끼고 아마 저걸 끼시겠지? 115 정도가 나오면 115에서 116 정도가 나와서 무게는 이 정도는 사실 나는 아무 부담이 없어요. 이게 지금 자, 자유물체도를 그려보면 여기에 이렇게 삑삑삑삑삑삑삑삑 중력 가속도가 작용합니다. 이 뭐랄까 이 칸틸레버 때문에 여기에 지금 엄청난 무게가 푹푹 흐르고 있어요.
00학번 기계공학부 00학번 하석진입니다.
그래서 이 무게중심 여기서 모멘트 팔에 의해서 뉴턴 미터, 우리가 기본적으로 핑크색 덤벨이 한 2kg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정도 무게예요. 빵! 오케이, 요 정도 느낌. 일단 제 방으로 청소하러 가고. <laughs> 자, 그냥 보기엔 별게 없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이런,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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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다가 하면 보여. 어? 이런 것들. 안 보였다가 가까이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콕콕콕 빨려 들어간다는 거. 지나가면 이 라인 생기는 거. 이런 라인, 극혐, 이 라인, 으악! 이게 다 하석진 각질. 나중에 내가 저기 옥션에 팔게. 중고나라에 올릴게. 하석진 집 먼지 팝니다. 와, 씨. 이렇게 해서 으악, 먼지 엄청 와, 이거 봐봐. 색깔 엄청 변했어. 이만큼이나 빨아들였다. 갈게요. 네, 이렇게 리뷰해봤는데요. 지금 그 사이에 또 먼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진짜 눈에 안 보이는 먼지가 이렇게 호록 들어가는 게 엄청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뭐 성능이나 같이 제공해주는 툴들도 우리 다이슨이 청소 좀 해봤다라는 느낌을 좀 받게 하는 대단히 만족감 높은 제품을 리뷰를 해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때로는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할 때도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뭐 제가 솔직히 얘기하기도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 만족감이 대단히 높아서 저는 이 촬영 끝나고 이걸 안 돌려줄 생각입니다. <laughs> 안 돌려줄 생각일 정도로 대단히 만족을 했고, 숨어있는 아주 악질 먼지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멋쟁이였습니다. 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V12 디텍트 슬림은 뭐뭐뭐다. 먼지 탐정이다. 아씨, 병 같았어 방금. 다시 딴 걸로 할게. 청소기계 셜록 홈즈다. <laughs> 지금 <laughs> 자신이 없어.